2차 민생지원금 지급 날짜가 확정됐습니다. 1차 민생지원금 잘 사용하셨죠? 정부에서 2차 민생지원금을 또 드립니다. 꼭 신청하셔야 받을 수 있습니다. 누가 받는지 어떻게 받는지 쉽게 알려드릴게요. 누가 받을까요? 이 돈은 국민 90%가 받을 수 있어요. 소득 상위 10%만 못 받습니다. 예를 들어 혼자 사시는 분은 소득이 월 500만 원이 넘으면 제외될 수 있어요. 4인 가족은 월 1,300만 원이 넘으면 제외됩니다. 기초생활수급자나 저소득층은 더 많이 받습니다. 얼마를 받고 어떻게 신청할까요? 1인당 10만 원을 더 드립니다. 기초수급자는 최대 50만 원, 비수도권은 3에서 5만 원 더 받을 수 있어요. 4인 가족이면 40만 원을 받게 됩니다. 신청은 9월 22일부터 10월 31일까지 동네 주민센터에 방문 신청하시거나 스마트폰으로 지역사랑상품권 앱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. 카드사 홈페이지, 카카오뱅크, 카카오페이, 네이버페이, 토스 앱 등을 통해서도 신청 가능합니다. 신청하신 다음 날 바로 줍니다. 모르시겠으면 자녀분이나 주민센터에 전화하시면 됩니다. 어디서 쓰고 언제까지 사용이 가능할까요? 받으신 돈은 동네 가게에서 쓸 수 있어요. 마트나 식당, 약국 등에서 사용하시면 됩니다. 민생지원금 사용 가능 매장 스티커가 붙은 곳에서 쓰시면 됩니다. 11월 30일까지 꼭 사용하셔야 됩니다. 안 쓰시면 사라져요. 그리고 보이스피싱 조심하세요. 스마트폰으로 지원금 신청 관련 문자가 오면 절대 누르지 마세요. 통장에 있는 돈 다 빼갈 수 있습니다. 궁금하신 점은 동네 주민센터에 물어보세요. 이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.